알리 십이월 가성비 정말 너무 좋아요. 가성비 제품 십일 탄. 애플 에어팟 워치용 금속 쉘 무선 충전기는 사 인 일 기능을 제공하여 아이폰 십이, 십삼, 십사, 십오와 같은 애플 기기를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타입씨 연결을 지원하며 최대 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이기 때문에 사용이 간편하고 충전 표시기가 있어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성이 높습니다. 스마트 시계와 이어폰도 함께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간편하고 효율적인 충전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에싸저의 얇은 무선 보조 배터리는 맥세이프 호환 제품으로 아이폰 십오, 십사, 십삼, 십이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의 용량을 자랑하며 최대 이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해 빠른 충전이 가능하죠. 금속 쉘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엘이디 램프가 포함되어 있어 잔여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타입씨 입력 인터페이스 덕분에 양방향 고속 충전이 가능하여 매우 실용적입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갖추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 제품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울란지 범용 모바일 렌즈는 사진 촬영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칠십오 밀리미터 망원 렌즈는 원거리 촬영에 적합하고 팔 밀리미터 어안 렌즈로는 넓은 풍경을 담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십육 밀리미터 광각 렌즈와 육십 밀리미터 매크로 렌즈를 통해 다양한 촬영 스타일을 즐길 수 있죠. 애플 아이폰과의 호환성 덕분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합니다. 라운드 형태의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진 찍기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